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아들 이 땅에 오셨잖아요. 세상을 구원하시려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을 거절하죠. 거역하죠. 멸시하죠. 십자가에 못 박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마지막 구원의 독생자를 거절한 예루살렘 성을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심판하시겠죠. 하나님의 아들 거역한 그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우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히브리서 5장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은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셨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눈물이 많으신 분이에요. 성경 읽어보면 눈물을 흘리셨다, 우셨다, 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찬송가 135장 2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에 대해서 한 찬송을 지은 그 작사자가 그렇게 소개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눈물로 기도하셨는데, 물론 예수님의 십자가를 눈앞에 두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아버지 앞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의 자녀들 품에 안고 눈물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예수님의 마음은 이렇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죠. 또 고통당하는 아파하는 하나님의 자녀를 보실 때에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슬픔과 아픔을 가지고 바라보시죠. 뿐만 아니라 다시 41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실 뿐만 아니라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자, 예수님의 마음은 아픈 마음이죠. 나병 환자가 꿇어 엎드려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주님이 원하시면 고침받을 수 있습니다. 원하시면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주님은 창조주시잖아요. 내 어떤 문제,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런 마음을 엎드린 한 나병 환자를 보실 때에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라고 말씀하죠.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고치셨죠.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셨죠. 어떻게 고쳐주셨을까요? 예수님은 말씀으로 고쳐주시죠. 귀신 들린 자를 향하여 꾸짖으시면서 귀신아 나가라고 명하시면 귀신은 나가죠. 그리고 38개 동안